수요 예배 잘 나오셨습니다. 이 시간에 하나님께서 말씀해 주시고 은혜 주시기를 소원합니다. 서로 한번 인사 나누시겠습니다. 사랑하고 축복합니다. 네, 아멘. 함께 교독한 말씀 가지고 여호와의 말씀을 두려워하는 자라는 제목으로 주신 말씀의 은혜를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날 우리는 말씀의 홍수, 말씀의 홍수 시대를 살고 있다 합니다. 어디든지 쉽게 말씀을 접할 수 있는 거죠. 케이블 티비를 틀면 각종 기독교 방송 채널에서 유명한 목사님들의 설교를 어, 편하게 들을 수 있습니다. 또 스마트폰이 발달해서 언제 어디서든지 자신이 선호하는 말씀들을 골라 들을 수 있는 시대가 되었습니다. 이 새벽에도, 오늘 새벽에도 하나님 말씀을 들었을 것이고 지금 이 시간에도 말씀을 듣고 있습니다. 문제는 듣는다고 해서 다 순종하는 것이 아니라는 것에 있습니다. 오히려 말씀을 듣고도 외면하거나 그 말씀을 자기 입맛에 맞게 받아들이려고 하는 경우가 있기 때문이죠. 혹자는 홍수가 나면 오히려 먹을 물이 없듯이 말씀의 홍수 시대에 진짜 생명의 말씀이 없다, 이렇게 평하기도 합니다. 그런데 여러분, 과연 그렇습니까? 홍수 시대에 진짜 말씀이 없어서 우리 안에 생명이 없는 것일까요? 말씀대로 살지 않아서 우리 안에 생명이 없는 것은 아닐까요? 어쩌면 말씀의 홍수 시대인 지금, 지금은 어쩌면 잘 골라 듣는 시대를 넘어서 하나라도, 한 말씀이라도 순종하는 시대가 되어야 하지 않겠습니까? 원래 순종을 뜻하는 단어 obedience, 이 단어는 듣다라는 헬라어 아우디레, 여기에서 나온 것입니다. 듣는 것이 순종으로 이어져야 한다라는 말이죠. 잘 들었다면 들은 대로 나타나야 하는 것입니다. 은혜롭고 좋은 말씀이 너무 많아서 골라 듣는 성도가 아니라 들은 한 말씀이라도 그 말씀대로 순종하는 성도가 될 때 저와 여러분의 삶에 생명력이 충만하게 될 것입니다. 하나님은 오늘도 여전히 말씀하십니다. 중요한 것은 그 말씀을 듣는 사람이 어떻게 반응하는가입니다. 오늘 말씀 속에서는 두 부류의 사람들로 나뉘죠. 하나는 하나님의 말씀을 두려워 순종하는 자, 또 다른 하나는 끝까지 마음을 완악하게 하여 말씀을 거부하는 자입니다. 이십 절로 이십일 절은 이를 이렇게 표현하고 있죠. 여호와의 말씀을 두려워하는 자, 그리고 여호와의 말씀을 마음에 두지 아니하는 자. 본문에 나타나는 바로는 후자의 전형입니다. 말씀을 마음에 두지 않는 전형적인 사람이 바로인 것입니다. 그는 여러 차례 여호와의 말씀을 들었지만 끝까지 거절합니다. 이런 바로와 같은 사람은 위기와 어려움이 와도 여전히 자기 고집을 꺾지 않습니다. 옛 방식 그대로 고수합니다. 완악하고 강팍해서 항복할 때까지 이런 사람은 계속해서 재앙이 끊이지 않는 삶을 살게 됩니다. 이와는 달리 바로의 신하 중에 여호와의 말씀을 두려워하는 자가 있었음을 오늘 본문에서는 알 수가 있습니다. 애굽의 신을 숭배했고 또 바로를 섬겼던 신하들 중 일부는 어려움을 겪게 되자 이제라도 하나님의 말씀을 받아들였습니다. 처음에는 제멋대로 살다가 결국은 하나님의 말씀 앞에 자신의 고집을 꺾은 것입니다. 이제는 자기 방식이 아니라 하나님의 방식으로 바꾸었던 겁니다. 실수할 때도 있고 또 넘어질 때도 있지만 회개하여 하나님의 은혜를 구하는 삶을 살아가는 자가 이와 같은 자입니다. 바로 저와 여러분이 이런 사람들이죠. 오늘 우리는 이 두 부류의 사람들의 모습을 통해서 진정한 신앙이란 무엇인지, 그리고 하나님의 말씀 앞에서는 태도는 어떠해야 하는지 몇 가지로 살펴보기를 원합니다. 첫 번째는 하나님은 응답할 때까지 반복해서 반복해서 말씀해 주십니다. 십삼 절로 십사 절입니다. 한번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이르시되 아침에 일찍 일어나 바로 앞에 서서 내 백성을 보내라. 그들이 나를 섬길 것이니라. 내가 이번에는 모든 재앙을 너와 네 신하와 내 백성에게 내려 온 천하에 나와 같은 자가 없음을 내가 알게 하리라. 아멘. 하나님은 이번에도 모세에게 아침 일찍 일어나서 바로 앞에 서게 하십니다. 내 백성을 내보내어 나를 섬기게 하라. 똑같은 말씀을 전하게 하십니다. 그 이유가 무엇입니까? 여전히 돌이킬 기회를 주신다 라는 거죠. 여러분, 하나님께서는 참으시고 기다려 주시는데 그 하나님이 참으시고 기다려 주시는 것이 은혜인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하지만 바로는 하나님의 말씀을 끝까지 마음에 두지 않습니다. 지금까지 여섯 번이나 계속된 거듭된 재앙에도 불구하고 그 재앙을 겪었음에도 바로는 아직도 애굽의 신들이 하나님을 물리쳐 주실 것이라 믿고 있는 거죠. 이런 바로에게 하나님이 분명하게 경고하십니다. 그렇게 하지 않으면 내가 이번에는 모든 재앙을 내려서 온 세상이 나와 같은 신이 없다는 것을 알게 해주겠다. 이전의 재앙과 이전에 내렸던, 지금까지 내렸던 명령과는 좀 다릅니다. 아주 단호하고 엄중하게 경고하고 있습니다. 내가 이번에는, 반드시 이번에는, 이번만큼은, 이런 말이죠. 반드시 이번만큼은 지난 재앙과는 차원이 다른 혹독한 아주 치명적인 재앙을 내리시겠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십사 절에 모든 재앙을 내린다는 말, 이 말은 우박 재앙을 통해서 인간이 겪을 수 있는 모든 고통을 다 겪게 만들어 주겠다, 이런 의미입니다. 그래서 불순종이 얼마나 어리석은 일인지 알게 해주겠다는 거죠. 강력하게 하나님이 경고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하나님은 이 강력한 경고 가운데에서도 은혜 받을 기회를 여전히 베풀고 계십니다. 십오 절로 십육 절입니다. 내가 손을 펴서 돌림병으로 너와 네 백성을 쳤더라면 네가 세상에서 끊어졌을 것이나 내가 너를 세웠음은 나의 능력을 네게 보이고 내 이름을 온 천하에 전파되게 하려 하였음이라. 아멘. 만일 내가 손을 펴서 너를 쳤더라면 너는 이미 이 세상에서 끊어졌을 거라는 겁니다. 무슨 말입니까? 지금까지 여섯 번에 걸친 이 재앙 가운데서는 한 번도 내가 제대로 너를 친 적이 없었다라는 의미죠. 비교적 가벼운 재앙만 내렸다라는 겁니다. 만약에 하나님께서 손을 완전히 뻗쳐서 뻗어쳤다면 애굽은 완전히 진멸되고 바로 너의 생명은 죽었을 것이다 라는 겁니다. 이런 엄중한 심판 속에서 바로를 살려둔 목적이 있습니다. 십육 절에 보면 내가 너를 세웠음은, 내가 너를 살려두었음은 하는 구절이 나오는데 이 원어적 의미 그대로 보면 내가 이것을 위하여 너를 살려주었다 이렇게 시작합니다. 그 이것이 무엇인가?
하나님이 바로를 세상에 남겨준 이유 첫 번째는 바로에게 하나님의 능력을 보여주시기 위해서입니다. 두 번째, 온 세상이 여호와의 이름을 알게 하기 위해서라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아직도 주변에 하나님의 말씀을 듣지 않고 여전히 마음에 두지 않아서 너무 속상하고 안타까운 그렇게 그런 걸 느끼시는 분 계십니까? 하나님은 분명하게 그분에게도 말씀하십니다. 지금 내가 무엇을 원하고 있는지, 내가 지금 왜 징계하고 있는지, 그렇다면 그 징계를 피하려면 너가 어떻게 해야 하는지 분명하게 하나님은 말씀하고 계십니다. 반응하고 응답할 때까지, 그 사람이 깨닫고 돌이킬 때까지 하나님은 계속해서 반복해서 말씀하십니다. 듣지 않아서 문제죠. 듣지 않아서 계속 고생하는 겁니다. 그러므로 잘 들을 수 있어야 합니다. 잘 듣고 말씀대로 순종해야 합니다. 안 그러면 하나님은 계속해서 말씀하실 겁니다. 계속해서 경고하실 겁니다. 계속해서 징계하실 겁니다. 때로는 부드럽게, 때로는 강하게, 깨닫고 응답할 때까지 계속 말씀하시는 겁니다. 그러므로 하나님의 심판, 심판, 왜 나에게 이런 심판이 왔는가? 절대 하나님의 심판은 갑작스럽게 오지 않습니다. 지속적이고 반복적으로 말씀하시고 깨달을 기회 주셨으나 그 기회를, 그 경고를 무시했기 때문에 징계가 오는 겁니다. 그런데 이 징계가 끝이 아니라는 것이 너무 큰 은혜죠. 새로운 은혜를 주시기 위해서 그 징계 가운데서도 경고 가운데서도 하나님은 회개할 기회를 주고 계신 겁니다. 이에 우리가 어떻게 말씀 앞에 반응하느냐 따라서 우리의 삶에 심판이 있을 수도 있고 우리의 삶에 구원의 문이 다시 열릴 수도 있는 겁니다. 바라기는 저와 여러분 모두 하나님의 말씀이 경고의 말씀이든 기회의 말씀이든 그 말씀하시는 하나님의 음성 듣고 응답하실 수 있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저와 여러분을 통해서 하나님의 능력이 증거되기를 원하고 또 저와 여러분의 삶을 통해서 하나님을 온 세상이 알게 되는 그 놀라운 은혜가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두 번째는요, 여호와의 말씀을 두려워하는 자는 말씀대로 행하게 되어 있습니다. 이십 절로 이십일 절입니다. 한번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바로의 신하들 중에 여호와의 말씀을 두려워하는 자들은 여호와의 말씀을 마음에 두지 아니하는 사람은 그의 종들과 가축을 들에 그대로 두었더라. 아멘. 하나님이 애굽에 우박을 내리시겠다 경고하시죠. 그렇다고 바로 내리시지는 않습니다. 십팔 절에 한번 보시면 내일 이맘때 내리겠다 이렇게 말씀합니다. 돌이킬 시간과 기회를 주고 계신 겁니다. 혹시 여러분, 두 번째 개구리 재앙 때 혹독한 고통 때문에 모세와 아론을 불러서 하나님께 기도해 달라고 했던 그 바로의 대답을 기억하십니까? 그때 모세에게 모세가 언제 하나님께 기도해 줄까요? 했을 때 바로가 내세운 조건이 있었습니다. 출애굽기 팔 장 구 절로 십 절입니다. 모세가 바로에게 이르되 내가 왕과 왕의 신하와 왕의 백성을 위하여 이 개구리를 왕과 왕궁에서 끊어 나일강에만 있도록 언제 간구하는 것이 옳을는지 내게 분부하소서. 그가 이르되 내일이니라. 바로가 개구리 떼를 물러가도록 기도할 시간을 정해주는데 그때 내건 시간이 바로 내일이었습니다. 바로에게서 그가 제시한 이 내일은 인간적인 방법으로 해결해 보려고 벌어들인 시간, 그리고 하나님의 약속을 어긴 그 시간이 바로 내일이었습니다. 그런데 하나님은 그 후에 계속해서 재앙 때마다 이 내일이라는 시간을 계속해서 상기시킵니다. 약속을 어긴 것을 기억하게 하는 겁니다. 내가 어긴 내일이라는 그 약속을 나는 아직도 기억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 이 우박 재앙에서도 하나님은 내일 이맘때 우박 재앙을 내리겠다. 단 하루의 시간을 더 주고 계신 겁니다. 여러분, 혹시 하나님과 맺은 약속은 없으십니까? 묵상하면 생각이 나고, 기도하면 생각나고, 말씀 들으면 떠오르는 하나님과 여러분만의 약속은 없습니까? 하나님은 한 번 더 기회를 주실 겁니다. 그때는 약속을 지키셔야 합니다.
이게 다가 아닙니다. 하나님은 우박재앙을 피할 방법까지 알려주고 계십니다. 십구 절입니다. 이제 사람을 보내어 네 가축과 네 들에 있는 것을 다 모으라. 사람이나 짐승이나 무릇 들에 있어서 집에 돌아오지 않은 것들에게는 우박이 그 위에 내리리니 그들이 그것들이 죽으리라 하셨다 하라 하시니라. 아멘. 사람이든 동물이든 다 집으로 돌아가라. 이것이 하나님이 알려주신 유일한 살 방법입니다. 들에 있지 말고 집으로 돌아가라는 겁니다. 이스라엘 자손들이 있는 고센 땅에는 해당되지 않습니다. 왜요? 그들은 이미 하나님의 집에 살고 있는 백성들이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아버지 집으로 돌아가야 합니다. 탕자처럼 아무리 재산이 많아도 집 떠나면 탕진하고 주려 죽는 인생이 되고 맙니다. 그가 다시 아버지 집으로 돌아갔을 때 아버지는 이렇게 말하죠. 누가복음 십오 장 이십일 절. 이 내 아들은 죽었다가 다시 살아났으며 내가 잃었다가 다시 얻었노라 하니 그들이 즐거워하더라. 아멘. 늘 아버지 집안에 거하는 것이 재앙을 피하는 길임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이십 절에 보면 바로의 신하 중 일부는 이 말씀을 듣고 그대로 행했습니다. 그는 여호와의 말씀을 두려워하는 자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경외함으로 그 말씀대로 행동했던 것입니다. 집 떠나 사는 인생 청산하고 다시 아버지 집으로 돌아간 탕자와 같습니다. 애굽 사람들에게 이 같은 자가 있었다는 것이야말로 복음 아니겠습니까? 진짜 구원받지 못할 것 같은 자에게도 하나님의 구원의 역사는 일어납니다. 영접하는 자, 그 이름을 믿는 자에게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권세를 주셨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에 따라 행동한 애굽의 일부 신하들은 살았습니다. 그만 산 것이 아닙니다. 그 종들과 가축들도 살렸습니다. 그런데 말씀을 마음에 두지 않는 자들은 그 종들과 가축들을 들에 그대로 두었습니다. 그 결과 이십오 절입니다. 우박이 애굽 온 땅에서 사람과 짐승을 막론하고 밭에 있는 모든 것을 쳤으며 우박이 또 밭의 모든 채소를 치고 들의 모든 나무를 꺾었으되. 여호와의 말씀을 마음에 두지 않는 자는 다 죽었습니다. 들에 그대로 둔 것들도 다 죽었습니다. 이렇듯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어떻게 반응하느냐에 따라서 우리의 생사가 갈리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두려워하는 자는 말씀대로 행동합니다. 그렇게 하심으로 하나님의 구원과 하나님의 보호하심을 경험하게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마지막으로 여호와의 말씀을 이용하는 자는 결국 드러나게 되어 있습니다. 삼십 절입니다.
그러나 왕과 왕의 신하들이 여호와의 말씀을 아직도 두려워하지 아니할 줄을 내가 아나이다. 아멘. 하나님의 강력한 우박재앙 때문에 바로는 잠시나마 잘못을 뉘우칩니다. 모세와 아론을 불러서 그들에게 이번은 내가 범죄하였노라. 여호와는 의로우시고 나와 내 백성은 악하도다. 인정합니다. 바로가 처음으로 자신의 죄를 고백한 겁니다. 하지만 여기에도 조건을 붙입니다. 이번에는, 이번에는 내가 범죄하였다. 이것은 진정한 회개가 아닙니다. 바로의 행악이 정말 이번뿐이었습니까? 이번이 처음입니까? 실제로 그는 계속해서 하나님의 말씀을 이용했죠. 또 불순종하고 죄를 지어왔습니다. 그럼에도 그는 이번에는 이라는 단서를 달고 있습니다. 그동안 어떻게 바로가 이렇게 악하게 행동할 수 있을까? 어떻게 바로가 저럴 수 있을까? 했던 그 의문이 풀리는 순간입니다. 그는 자기 스스로 한 번도 범죄했다라고 생각조차 하고 있지 않았던 겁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이용해서 위기 모면하고 즉각 약속을 뒤집는 것에 대해 전혀 죄책감이 없는 사람이었습니다. 전혀 느끼지도 못하고 알지 못하는 그 사람에게 아무리 너 죄인이다, 너 잘못했다 말해 본들 무슨 소용이 있겠습니까? 회개도 자신이 죄인임을 인정하는 사람이 할 수 있는 겁니다. 의롭고 당당하다 여기는 사람, 어찌 돌이키며 어찌 뉘우치겠습니까? 이를 보면 우리의 마음의 교만이 얼마나 무서운지 새삼 느끼게 됩니다. 교만이 패망의 선봉이라 하죠. 바로는 자신이 망해가면서도 여전히 그 교만을 꺾지 않고 있습니다. 이에 모세는 바로와 바로의 신하들이 아직도 여호와를 두려워하지 않고 있음을 알고 있다라고 말하는 겁니다. 실제로 바로는 재앙이 멈추자마자 곧바로 다시 그 마음을 강팍하게 해서 하나님을 거부하죠. 여러분, 이는 하나님의 말씀을 도구로만 사용하는 사람의 전형적인 모습입니다. 상황이 나아지면 말씀도 하나님도 필요가 없어지는 겁니다. 진짜 말씀을 두려워하는 자는 하나님을 환경에 따라 이용하지 않습니다. 그들은 변함없이 하나님께 엎드립니다. 바로는 여전히 자신이 애굽의 절대 권력자고 신이라고 여기고 있는 겁니다. 교만이죠. 이런 자들은 하나님의 말씀을 이용합니다. 위급할 때는 하나님 찾습니다. 말씀 붙듭니다. 납작 엎드립니다. 그러다가 말씀이 역사해서, 하나님의 역사에서 문제가 해결되고 나면 다시 머리를 드는 겁니다. 교만하여 하나님의 말씀을 마음에 두고 있지 않기 때문이죠. 이런 사람은 하나님의 말씀을 실제라고 믿지 않습니다. 그래서 말씀을 참고할 뿐이고 그 말씀대로 살려고 하지 않는 겁니다. 이런 자에게 하나님이 말씀하시죠. 히브리서 사 장 십이 절로 십삼 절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살아있고 활력이 있어서 좌우의 날선 어떤 검보다 예리하여 혼과 영과 및 관절과 골수를 찔러 쪼개기까지 하며 또 마음의 생각과 뜻을 판단하나니 지으신 것이 하나도 그 앞에 나타나지 않음이 없고 우리의 결산을 받으시리에 눈앞에 만물이 벌거벗은 것 같이 드러나느니라. 아멘. 하나님이 지으신 모든 것이 말씀 앞에 벌거벗은 것 같이 다 드러나게 된다는 겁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하나님의 말씀은 살아있어서 역사하는 생명의 말씀입니다. 우리의 마음의 생각과 뜻까지 다 판단하십니다. 그러므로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도 무시하는 사람, 그 사람도 그 말씀 앞에 다 드러나게 되어 있습니다. 하나님도 아실 뿐만 아니라 옆에 이웃 사람들도 다 알게 됩니다. 사실 바로는 설마 우박이 내리겠나 싶었을 겁니다. 결국 우박으로 인해 사람들과 짐승 다 죽고 농작물도 다 망가지고 나라 전체가 큰 타격을 입게 되었습니다. 이처럼 말씀을 무시하는 자에게는 반드시 그 대가가 따르는 것입니다. 말씀을 농담처럼 가벼이 여기서, 여기셔서는 안 되는 것입니다. 말씀을 지켜도 되고 안 지켜도 되는 그런 선택 사항으로 여기시면 안 되는 것입니다. 말씀은 생명의 길로 나아가는 필수 사항입니다. 이 말씀은 오늘도 우리에게 묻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어떻게 듣고 계십니까?
참 좋은 말씀이야 하고 흘러보내십니까? 아니면 지금 말씀 앞에 반응하고 지금 말씀 앞에 내 삶을 돌이키고 지금 말씀 앞에 내 삶을 엎드리고 계십니까? 여러분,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두려워해야 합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편리할 때만 이용해서는 안 됩니다. 늘 하나님의 말씀을 무겁게 받으시고 그 말씀 앞에서 우리의 속사람을 더욱 더욱 다듬어 가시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이제 말씀을 맺겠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출애굽기 구 장의 오늘 이 장면은 단순한 역사적인 사건만으로 보시면 안 됩니다. 오늘날에도 이 말씀 앞에 사람들은 여전히 둘로 나뉘어질 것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두려워하는 자, 하나님의 말씀을 그 마음에 두지 않는 자로 말입니다. 나는 여호와의 말씀을 두려워하는 자입니까? 말씀을 두려워한다는 것은 말씀을 가볍게 듣지 않는다는 겁니다. 말씀을 내 삶에 말씀을 비추어 내 삶을 다 바라보는 겁니다. 그리고 즉시 순종하는 것입니다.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이 있다면, 이 시간 여러분에게 깨닫게 해주시는 것이 있다면 그 말씀 앞에 겸손하게 엎드리시기를 부탁드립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언제나 두 갈래의 길을 제시합니다. 두려워하여 반응하여 생명을 얻을 것이냐, 아니면 무시하고 지나쳐서 심판을 받을 것이냐. 하나님은 응답하실 때까지 이 두 갈래의 선택을 계속해서 우리에게 말씀하실 겁니다. 여호와의 말씀을 두려워하는 자는 그 말씀대로 행할 것입니다. 여호와의 말씀을 이용하는 자는 반드시 탄로나게 되어 있습니다. 바라기는 오늘 이 말씀 붙잡고 일평생 하나님의 말씀을 두려워하는 자가 되기를 결단하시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이 시간 말씀